여러분 안녕하세요. 날씨가 많이 추워졌지요? 건강에 유의하시고요. 물을 자주 드셔서 수분 공급하시는 것도 겨울철 건강 유지하시는 데에 참 중요할 것 같아요. 오늘은 여러분에게 어, 퀴즈를 하나 낼까 합니다. 뭐냐면요. 여러분들이 전세나 매매로 인해서 집을 구하실 때요. 먼저 내가 살고 있는 집을 빼고 나서 집을 구해야 하는지, 아니면 집을 구하고 난 다음에 내 집을 빼야 하는지, 그거를 한번 제가 여러분에게 물어볼 건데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을 하세요? 첫 번째, 집을 먼저 빼고서 얻어야 된다. 두 번째, 내가 좋아하는 집이니까 먼저 구하고 뺀다. 정답은요, 일 번입니다. 먼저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집을 빼고 나서 집을 구하셔야 돼요. 저희가 중개를 하다 보면요, 집을 빼지 않고 집을 얻으러 오시는 분들이 종종 많이 있어요. 어, 설명도 다 해드리고 집도 다 보여드렸는데 나중에 아, 우리 집 빼, 안 빼, 안 빠져서 집 빼고 올게요, 이러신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부동산에 집을 구하러 손님들이 오시면 먼저 많이들 물어보시는 질문이 집 빼고 오셨어요? 집이 나갔나요? 집이 계약이 됐나요? 이렇게 물어보시거든요. 그 이유는 집이 먼저 계약이 되고 나서, 어, 새로운 집을 얻어야 일이 복잡해지지가 않거든요. 집을 본인이 살고 있는 집을 빼지 않은 상태에서 집을 얻게 되면요, 잔금 날짜 맞추기가 너무 힘이 들게 됩니다. 잔금 날짜에 맞춰서 내가 돈이 다 준비가 되면 그거는 괜찮아요. 내 돈으로 내가 살고 있는 집 보증금 상관없이 내가 돈이 여유가 있어서 새로운 집에 보증금을 다 지불할 수 있다면 괜찮은데요. 그런 경우가 흔하지가 않잖아요. 또 만기에 맞춰서 집주인이 돈을 빼주겠다고 하면 그것도 집을 먼저 구하는 거는 괜찮아요. 그런데 사실 요즘에 보증금 금액이 적은 금액이 아니잖아요. 하다못해 월세조차도 보증금 금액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그 보증금을 만기 때 맞춰서 다 빼줄 수 있는 주인들이 많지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음, 내가 원하는 집 구하고 싶다면 본인 집을 먼저 빼시고 나서 새로운 집을 구하시는 게 순서입니다. 이 순서가 바뀌게 되면 여러 가지 혼란이 오게 돼요. 음, 일단은 먼저 마음고생을 좀 많이 하게 돼요. 그리고 집주인도 세입자가 먼저 집을 구해버렸기 때문에, 어, 돈을 준비해야 된다는 생각, 또 전세 금액을 시세보다도 어떨 때는 더 내려놓고 집을 빼야 되는 경우도 있어서 일이 좀 많이 복잡해지거든요. 그래서 순서는 집을 먼저 빼시고 나서 집을 구하는 게 맞습니다. 월세 같은 경우는요, 만기 때에 주인분이 보증금이 많지 않을 때는 만기에 맞춰서 돈을 주실 거예요, 대부분. 그때는 내가 원하는 집이 나오면, 어, 월세 만기 날짜에 맞춰서 집을 구하셔, 구하시면 됩니다. 어차피 만기 때 집주인이 돈을 빼주기 때문에 새로운 집에 잔금을 치를 수가 있잖아요. 전세, 아, 전세나 매매는 좀 집을 먼저 빼고서 일을 진행하시는 게 순서이고요. 월세는 집을, 어, 구하실 때에 만기에 맞춰서 집을 구하시면 큰 무리 없이 진행이 될 거예요. 이상 저희 부동산에서, 어, 흔히 손님들이 물어보시는 그 질문, 또 흔히 있을 수 있는 일, 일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말씀드렸습니다. 참고하시고 여러분 계약하는 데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